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방금 승급식 보셨죠? 그게 여러분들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직 승급 안 하신 분들은 나도 꼭 저 자리에 올라가서 저런 승급 스피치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오늘 하시면 되고요. 저 승급할 때 생각이 났습니다. 저 1년 아직 안 됐어요. 크라운 마스터로 9월 달에 제가 이렇게 승급식을 했는데 그때 생각이 조금 났습니다. 아, 진짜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저렇게 떨릴 때가 있었는데, 저 승급 스피치 할 때 진짜 떨리거든요. 그런데 다시 해보고 싶은 거예요. 아, 나도 다시 한번 저런 열정으로 다시 한번 승급 스피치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럼 언제 해야 돼요? 이제 임페리얼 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임페리얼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꿈꾸시라고요. 저렇게 승급 스피치 할 수 있을 때를. 제가 오늘 승급할 때 그 옷을 입고 왔어요. 예쁜가요? 네. <laughs> 저는 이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는 통닭집 아줌마로 10년을 살았습니다. 신랑이 IMF 때 직장을 그만두는 바람에 먹고 살라고 선택한 게 통닭집이었어요. 그래도 저는 통닭집을 하면서 불평불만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제 천직인 줄 알았으니까. 그리고 평생 통닭집으로 먹고 살라고 했으니까. 직장 생활만 하다가 자영업이라는 거를 해봤는데요. 정말 통닭집으로 집도 한 채 샀고요. 애들도 가르치고 그래도 살 만큼 살았어요. 그런데 제가 애터미를 어떻게 만났냐? 저희 언니 때문에 만났습니다. 가족 모임에 갔더니 저희 언니가 애터미 화장품을 내놓으면서 한다는 얘기가, 나 애터미 화장품 장사 시작했다? 화장품 장사 시작했다면서 애터미 화장품을 내놓은 거예요. 그러니 저는 언니가 한다니까 가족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사줘야죠. 사줘야죠. 그래서 저는 화장품을 사줬어요. 그런데 한다는 얘기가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회원가입하면 싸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통닭집 아줌마가 회원가입하면 싸다는데 해줘야 돼요, 말아줘야 돼요? 해줘야죠. 왜? 통닭집 아줌마는요, 비싼 거보다는 싼 게 좋으니까. 그래서 두 말도 안 했어요. 저는 이게 10단계인지 다단계인지 안 따져봤어. 그냥 회원가입 해주고 그 제품을 갖다 써봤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 아, 통닭집 하면서 이거는 평생 소비자로 쓸 일이구나. 화장품을 제가 쓰던 거보다 좋고 쌌어요. 그래서 저는 이 화장품으로 그냥 평생 소비자로 쓰려고 했는데 이제 언니가 가만히 안 놔두더라고. 계속 저한테 러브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언니한테, 언니 나한테 얘기하지 마. 나는 그런 일 못해. 아는 사람도 없고 내가 말도 잘 못하고 그리고 제가 물건도 못 팔아요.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저희 언니가 그냥 포기했을까요? 아니죠. 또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어느 날 저희 가게에 전화가 왔어요. 우리 집에 놀러 온다고. 저희 신랑이 옆에 있다 못 오게 하더라고. 오면 또 애터미 얘기하니까 바쁘다 가고 오지 말라 가라고. 그런데 저는 통닭집 할 때 누군가가 찾아오는 게 좋아서 그냥 언니가 오게 그냥 내비뒀고요. 거짓말했어요, 신랑한테는. 오늘 와서는 애터미 얘기 안 한대. 통닭만 먹고 간대. 그러면서 언니를 오게 했고, 그때 와서 언니가 한 말 때문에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다른 거 없었어요. 막 이 애터미에 대해서 설명을 했지만 저는 다 귀담아 안 들었어요. 왜? 나는 안 할 거니까. 그런데 딱 한마디, 이쁜 동생아, 너 언제까지 벽만 보고 통닭만 튀길래? 네가 와서 한번 알아봐라. 이 말에요, 제 인생을 바꾼 거예요. 그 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제 인생을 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아, 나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는데, 나도 남들처럼 여유롭게 커피도 마시러 다니고 싶고 해외여행도 다니고 싶고 이렇게 살고 싶었는데 내가 왜 이렇게 하고 있지? 그러니까 누가 미워져요? 옆에 있는 신랑이 미워지는 거야. 그래서 제가 세미나를 그냥 놀러 갔어요. 그렇게 와서 듣다 보니까 어느 날 회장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저는요, 이렇게 세미나 오는 날이 저 통닭집 아줌마 하루 휴가 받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세미나를 매주 목요일마다 원데이 세미나를 왔고, 어느 날 듣다 보니까 회장님 말씀 중에 나 같은 사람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말도 못해도 되고 아는 사람도 없고 이 물건을 못 팔아도 된다고. 대신에 딱 한 가지 조건을 얘기를 하시는데 그 조건에 제가 맞는 사람이었어요. 우리 회장님 조건이 뭐였냐면요, 다른 거 없었어요. 기존에 다른 제품 쓰다가 애터미 제품 써보고 좋고 싸면 애터미에서 돈을 벌어가도 되고요, 평생 이걸로 일을 해도 된다고 얘기하시는데 저 딱 맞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그때 아, 나도 할 수 있어? 그런데 회장님을 100% 못 믿겠는 거야. 왜냐하면 말씀을 너무 잘하셨으니까. 오늘 여러분 보니까 제가 조금 말 잘하는 것 같죠? 예. 10년 동안 세미나 들으면 이렇게 말 잘해요. <laughs> 저도 그래서 이렇게 어느 날 말문이 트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회장님 말씀을 못 믿으니까 저는 누구를 봤냐? 성공자분들을 본 거예요. 과연 그러면 이렇게 조건 안 따지는 이 회사에서 과연 성공자들이 어떤 분들이 성공을 했는지 그분들을 보면서요, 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어? 아, 나랑 똑같이 평범하신 분들이 저렇게 1,000만 원이라는 돈을 벌어? 저는 통닭집에서요, 두 부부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했지만 보통요 14시간, 16시간씩 일을 했어요. 그런데도 1,000만 원이라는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애터미에서 보니까 1,000만 원이라는 돈을 버시는 분들이 나랑 똑같이 평범하신 분들이야. 하물며요, 제가 더 낫다고 생각했어요. 저 오늘 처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 박정수 임페리얼님 저기 계신데요, 한 번도 얘기 안 했어요. 나 저분보다 제가 더 낫다고 생각했어요. 아니, 그거는요, 제 생각이야. 그죠? 저분 생각이 아니에요. 내 생각이야. 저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어. 근데 뭐 한 가지만 딱 봤냐? 저분은요, 오리탕집에다 망했대. 그럼 통닭집에다 안 망한 사람이 나요? 오리탕집에다 망한 사람이 나요? 안 망한 사람이 낫지. 그죠? 그러니까 저는 앉아서 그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 그럼 내가 더 낫네? 그럼 나도 할 수 있겠네? 저 진짜 저분이 용기를 주신 거예요, 저한테. 나도 할 수 있겠다는. 그래서 저는 진짜 그러면서 세미나를 다니게 됐고 애터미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이 자리까지 4억의 이상의 연봉자를 받게 이렇게 벌 수 있게 만들어준 게 애터미의 진짜 절대 제품, 절대 가격인 대중명품인 뭐죠? 우리 제품.
대중명품인 저희 제품이 저는 저를 이 자리에 서 있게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제품이 좋지 않으면 누구한테 가서 두 번 다시 말 못해요. 그리고 나도 쓰고 싶지도 않아. 근데 애터미 제품을 써봤더니 진짜 좋고 싸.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우리 언니한테 제가 딱 첫 번째 질문한 게 있었어요. 뭐라고 질문했냐? 언니, 화장품 몇 세트 팔아야 1,000만 원 벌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통닭집 아줌마잖아. 통닭집 아줌마는요, 많이 팔아야 많이 남아요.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인데 이 네트워크에 와보니까 이것도 물건 파는 일이잖아. 그죠? 처음에 팔아야 되잖아요. 누구한테 알려야 되잖아. 그래서 몇 세트를 팔아야지 저분들처럼 1,000만 원을 버냐고 물어봤더니 우리 언니가 왜? 그러더라고요. 나도 1,000만 원 벌고 싶어서. 1,000만 원을 벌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부모님한테 생활비도 드릴 것 같고 내 자식한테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줄 수도 있고. 그래서 나도 1,000만 원 벌고 싶어서 그랬더니 저희 언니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아니 이건 팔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팔지 말라고? 그럼 어떻게 1,000만 원 벌어? 그랬더니 진짜 네가 화장품 써보고 좋으면 소개해라. 저는 이런 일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라 그런 걸 이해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언니한테 자꾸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뭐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랬더니 저희 언니가 그때 석세스 세미나 얘기를 한 거예요. 네가 진짜 성공하고 싶다면 석세스 세미나를 12번을 빠지지 말고 와봐라. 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해야죠. 그래서 저도 그거 했어요. 한 번도 안 빠지고. 왜냐면 언니가 한 가지 조건을 더 얘기하더라고. 중간에 한 번 빠지면 다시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그러니까 12번을 이어서 한번 오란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통닭집을 하면서 그걸 했어요. 그러니까 통닭집을 하면서 애터미가 부업이 시작된 거죠. 그렇게 해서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여러분, 제가 1,000만 원 벌었을까요? 못 벌었다고 어떻게 아세요? 못 벌었어요. 못 벌었어. 근데 어떻게 이 자리에 와 있을까요, 제가? 그런데요, 저는 진짜 제가 그때 비교를 해본 거예요. 지금 당장 애터미가 돈을 많이 벌었는지 통닭집을 많이 벌었는지 비교를 해봤더니요, 통닭집이 훨씬 많이 벌었어요. 그럼 나는 어디로 가야 돼? 통닭집으로 가야죠. 돈 많이 버는 대로. 그런데 저는요, 1년 동안이라는 세미나를 빠지지 않고 다니다 보니까 믿음과 확신이 들어온 거예요. 지금 당장 애터미에서 1,000만 원은 안 벌지만 나는 분명히 애터미에서 1,000만 원이 되겠구나. 3년 후, 5년 후에는 분명히 나는 1,000만 원을 벌 수 있겠네? 그래서 통닭집 접었잖아요, 하루아침에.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저희 남편이랑 같이 애터미에 몰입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애터미의 보상 플랜이 진짜 뭐라고 얘기해요? 정의로운 보상 플랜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보상 플랜이 따라주지 않았다면 저같이 평범한 사람이 이렇게 4억 이상의 연봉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더 고마운 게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애터미가 네트워크라는 거. 애터미가 네트워크이지 않으면 절대 이런 큰 돈을 저희 같은 사람이 벌어갈 수가 없어요. 그것도 무슨 소득으로? 시스템 소득으로 받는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저는 남들이 누군가가 네트워크가 나쁘다고 얘기를 해도 저는 자신 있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왜? 내가 경험해 봤기 때문에. 내가 경험해 보지 않은 네트워크는 저는 잘 몰라요. 그 네트워크는 손해를 볼 수도 있어. 그런데 애터미만큼은 내가 진짜 내가 하고자 하면 이 꿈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우리 애터미의 제품과 보상 플랜이 그 일을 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품이 발이 달렸다. 나도 모르게 그게 팔려 나간다고. 저는요, 이 애터미를 처음에 알고나 이렇게 강의를 듣고 나서 진짜 회원가입 시키고 싶더라고요, 누군가를. 아니, 그때는 부업할 때도 아니었어요. 그냥 놀러 다닐 때야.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을 찾았어요. 우리 가족 중에서도 친정 식구들을. 왜? 친정 식구들은 내 말을 잘 들어줄 것 같잖아요. 그래서 친정 식구를 찾았는데 언니가 다 가입시켜놨어. 우리가 일남 사녀거든요, 친정 식구에. 그러다 보니까 가입을 다 시켜놨어. 그래서 저는 어디로 갔냐? 어디로 갔겠어요? 시댁으로 갔죠. 시댁으로 가가지고 누구를 찾아갔냐? 만만한 사람 찾아가야죠. 그죠? 제 손아래 동서, 우리 남편의 동생의 부인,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요즘 사람들은 안 다가더라고요. 동서라고 얘기하니까 모르겠대, 누군지. 저희 남편의 동생의 와이프예요. 그 동서를 찾아가서 제가 애터미 얘기를 했어요. 언니하고 똑같이 얘기했어요. 나 애터미 이거 부업한다 이러면서 내놨더니 우리 동서도 착하니까 형님 내가 하나 사줄게요 하면서 화장품을 한 세트 사줬어요. 근데 나는 화장품을 팔려가는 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뭐 하고 싶었다고요? 회원가입하고 싶었다고. 우리 동서를 회원가입 시키고 싶어서 회원가입 얘기를 했더니 저희 동서는 그러더라고요. 형님, 나는 회원가입 절대 안 해요. 내가 왜? 그랬더니 다단계는 회원가입 안 해요. 아니 어떻게 알았냐고. 다단계라는 소리 내가 안 했는데. 알더라고 우리 동서는. 내가 그래서 왜? 그랬더니 묻지는 말래요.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저한테 형님 코드로 사주세요. 내가 제품은 쓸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저는요, 한 사람도 회원가입, 저 동서예요. <laughs> 회원가입 한 사람도 못 시켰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서 그냥 눌러 앉아 있었어요. 회원가입 해줄 때까지. 그래서 회원가입 시킨 저 동서가 지금 같이 크라운 마스터고요. 지금 4억 이상의 연봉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저 동서를요, 컨택하려고 어떻게 했냐면요, 계속 제가 찾아다녔어요. 화장품 쓰고 좋다 소리 나왔을 때. 그렇게 찾아다녔더니 저희 동서가 뭐라 했냐면요, 오지 말래요. 자기 애터미 안 한다고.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동서 안 해도 좋아. 그런데 한 사람만 소개시켜 줄래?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것도 싫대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가족 이렇게 동서들끼리 부엌에서 일하면서 제가 하도 그때 말문이 트였을 때인가 봐요, 애터미에. 그러다 보니까 애터미 얘기를 계속 하니까 우리 동서가 형님 막 승질을 확 내더라고. 형님 애터미 얘기하지 말라고, 애터미 안 한다니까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제가 알아서 동서 안 할게 하고 저쪽으로 갔다가 다시 동서 얼굴을 딱 보는데 애터미 얘기가 나오는 거야.
그래, 싫다는 사람한테 어떻게 해야 돼요? 하지 말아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나오다 보니까 제가 이제 미안한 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라 했냐, 한 번만 세미나에 한번 가줘라. 저는요, 두 번이라 소리도 못했어요. 왜 두 번이라 소리 못한 줄 아시죠? 안 올까 봐. 한 번도 안 올까 봐 두 번이라 소리 못했다니까요. 한 번만 와줘라. 그래서 와서 듣고 센터 세미나에 와서 듣고 나더니 부업하겠대요, 자기도. 아니, 제가 그 뭐 하라고 한 게 아니거든요. 저는 한 사람만 소개시켜달라겠지 부업이나 사업하라 소리 안 했어요. 저도 부업할 때니까. 그랬는데 그 다른 사람의 강의를 듣고 나더니 자기 부업하겠대. 제가 그랬잖아요. 동서, 부업이 별건 참 부업이 별거냐? 사람 한 사람 소개시켜주면 부업이야. 내가 이랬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 동서도 이제 부업이 시작됐고, 제가 전업하고 나서 저희 동서도 전업으로 다 그만두고 애터미 일을 해서 지금 저한테 알려준 저희 언니 크라운 조칠순 단장님도 크라운이고요. 지금 저 사진에 나오는 게 저희 가족들이에요. 다 크라운이 4명 있고요. 나머지 이제 부부도 있고 또 저 총장이 이제 4명 있어요. 총장이 로얄이. 그래서 저는 4억 이상의 연봉이 되고 나서 저렇게 가족들하고 놀러 다니고요, 크루즈 여행 다니고 진짜 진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이게 애터미가 아니라면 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직장도 다녀봤고요, 자영업도 해봤습니다. 할 때는 돈이 들어와요. 진짜로 통닭집에서 저도 여유롭게 썼잖아요. 그런데 그만두고 나니까 그 통닭집에 때 다 제 단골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다른 집으로 가잖아요. 내 고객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희망이 없을 때 희망을 가지라는 그런 말씀 우리 회장님 항상 하시잖아요. 애터미가 희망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나도 다른 데서 희망을 찾지 마시고 애터미에서 희망을 찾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러면서 로얄클럽이 들어오고 나서 제가 우리 이제 인생 시나리오를 많이 쓰잖아요. 여러분들 인생 시나리오 쓰시죠? 생생하게 쓰세요. 구체적으로 쓰세요. 저는 진짜요, 인생 시나리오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저는 인생 시나리오를 어떻게 썼냐면 처음에는요, 저는 그래도 28평의 아파트에서 살았고요. 소나타 차가 있었어요, 저희 집에. 근데 집은 더 큰 집에 가면 나는 청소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더 쓰고 싶지 않은데 회장님이 더 크게 쓰래. 그러니까 어떻게 썼냐? 어떻게 썼겠어요? 32평. 28평보다 큰 게 32평인 줄 알았어요. 차를 쓰는데 여러분도 차를 어떻게 썼겠어요, 제가? 그랜저? 그랜저도 몰랐어요, 저는. 소나타가 제일 좋은 줄 알았어. 그때 옆에서 언니가 뭐라 했냐면, 야, 소나타보다는 그랜저가 좋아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랜저 쓸라 했더니 또 조금 더 먼 차 했다고 우리 김성신 단장님이, 아니요, 그래도 뭐가 더 좋아? 제네시스가 더 좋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제네시스를 쓴 거예요, 그냥. 근데 그런 꿈이 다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애터미라는 회사는 내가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진짜로 오늘 저녁에 가서 쓰셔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뭐를 해야 되냐면, 여러분 애터미가 쉬운 것 같죠? 쉽죠? 어려워요? 그런데 지나고 나면 쉬워. 할 때는 어려워. 왜냐면요, 이게 네트워크잖아요. 네트워크는 소비자 그물망을 짜야 뭐가 들어와요? 수입이 들어오는 거야. 그죠? 근데 그 소비자들이 많아야 내한테 수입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씩만 알으면 돼. 애터미의 장점, 네트워크의 장점, 네트워크의 단점. 그걸 먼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왜 네트워크가 이렇게 평범한 사람이 돈을 벌어가는지. 뭐 때문에? 아까 얘기했죠. 제품하고 수익 구조가 그렇게 만들어준다고. 그죠? 거기다가 우리 애터미의 장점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무한단계로 내려가잖아요. 내가 했든 안 했든 누군가 소개시켜주면 무한단계로 내려가잖아요. 거기다가 또 한 가지 뭐가 있어요? 글로벌이 원마케팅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분은 한국에서 거기 안 갔어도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일어나도 그분은 받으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왜 성공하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실히 아셔야 돼. 그냥 누군가가 돈 번다니까, 돈 번 사람들이 많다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혹하지 말고 진짜 알아보셔야 돼. 그래서 진짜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을지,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하셔야 돼. 애터미에 평범한 사람들이 성공하는 이 마케팅하고 다른 데 가서 일해서 벌 수 있는 마케팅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래서 진짜 뭐가 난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를 하셔야 돼요? 목표가 생겨야 되잖아. 꿈이 생겨야죠. 인생 시나리오 쓰는 게 꿈이에요, 여러분. 나는 뭐를 하고 싶다? 어떻게 살고 싶다? 자식들한테 뭔가를 해주고 싶다는 게 꿈이잖아요. 그죠? 그 꿈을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한번 적어보시라고. 적어보시고 그 꿈이 생기면 여러분들이 뭐가 생기는지 아세요? 이제 목표가 생겨. 아, 나는 얼마를 벌어야지만 이 일을 할 수 있겠구나. 그런데요, 간절하지 않으면 그게 그냥 개꿈으로밖에 안 가더라고. 진짜 내가 간절해야지만 돼. 진짜 나는 누구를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지. 우리는 돈이 행복의 전부라고는 안 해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행복하려면 돈이 꼭 쫓아와야 돼. 그래야 더 행복해. 그래야 더 행복해요. 그럼 여러분, 돈이 되려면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애터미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돈이 될까요? 안 돼요. 행동으로 옮기셔야 돼. 저도요, 저희 동서를 찾아다닐 때 운전도 못했어요. 그런데 거기를 꾸준히 찾아갔어요. 버스 타고. 그러면서 행동으로 제가 그걸 옮겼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 자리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찾아가지 않았다면 저 동서 아마 일 안 했을 거예요. 우리 언니 나한테 찾아오지 않았다면 저 이 세미나에도 안 왔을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뭐냐? 나도 언니가 얘기를 해줘서 세미나에 왔지만 애터미를 선택한 건 누구예요? 나예요. 결정한 건 나야. 내가 하고 싶었고, 내가 1,000만 원 벌고 싶었고, 나도 잘 살고 싶었고. 근데 저희 동서, 제가 그렇게 오라고 했지만 한번 와봤지만 누가 결정했어요? 본인이 결정했어요. 그래서 세미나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생각도 바꾸지만 내가 모시고 온 그분 생각도 세미나를 통해서 바꾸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 내가 저 통닭집 아줌마보다는 낫네. 그럼 나도 할 수 있네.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 제가 그렇게 생각했듯이. 그래서 저도 애터미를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지금 보니까 제가 이뻐 보이죠. 그죠? 근데 이뻤어요, 원래. 그 판이 어디 갔겠냐고. 근데 이쁜 줄 모르고 살았단 말이야, 저도. 왜? 통닭집에서만 있었으니까 제가 화장을 많이 했겠어요? 아니면 이렇게 예쁜 옷을 입었겠어요? 그러니 이쁜 줄을 몰랐는데 언니가 저를 일깨워준 거예요. 이쁜 동생이라고. 그래서 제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나도 괜찮은데. 나도 어디 나가서 그렇게 밉다 소리는 안 듣는데. 그때 제가 저를 돌아보긴 계기가 됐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언니, 동생 아니면 가족들이 말을 안 듣는다. 그럼 오늘부터 가서 뭐라고 해야 된다고요? 이쁜 동생아, 착한 동생아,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래서 인생이 바뀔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일을 하세요. 그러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게 애터미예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아무나 성공하지는 못하더라고요. 여러분들 끈기가 있어야 돼요. 끈기가 있는 사람들은 애터미에서 성공할 수 있어요. 아까 얘기했죠. 물건 못 팔았다고, 아는 사람 없었다고, 말 못했다고. 그런데 뭐 때문에 견뎠을까요? 끈기 하나로 견뎠어요. 아, 나도 애터미에서는 지금 당장에, 그러니까 눈앞에 거를 보지 마시라고. 여러분들이 3년 후에 5년 후에 모습을 그리실 줄 알아야 돼. 그게 인생 시나리오에 적어지는 거예요. 애터미에서는 포기하지 않는 사람은 다 성공하고 있습니다. 끈기가 있으니까 또 같이 견뎠고 버텼고, 그러다 보니까 다 2억 이상의 연봉자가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 2억 이상의 연봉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럼 포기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안 해야죠. 그래서 모두가 성공하셔야 되죠. 그래서 어디 가서 만나야 돼요? 우리 상한선에 가서 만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 잡고 뛰셔야 되는 거예요. 그 목표 잡고 뛰는 게 200만 원만 벌 수 있는 뭐? 오토판매사. 그것만 뛰면요 400이 보여요. 200에서 안 멈춰. 400이 벌면 800이 보여요. 우리가 항상 사진 찍을 때 이렇게 하고 찍으니까 저 깜짝 놀랐잖아요. 어느 날 이렇게 하더니 어느 날 이렇게 바뀌었어. 내가 왜 이렇게 바뀌었냐니까 5천 벌다가 1억 벌겠다는 거예요. 애터미요, 1억 버는 일 하려면 여러분들 얼마나 힘든지 아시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 조금만 힘들면 나 힘들어서 못하겠네.
나 적성에 안 맞네. 아니, 1억 벌 분들이 왜 어렵다 소리가 나오냐고요. 1억 안 벌으시려면 어렵다 소리 하세요. 힘들다 소리 하세요. 그런데 나는 5천만 원 1억을 벌 분들은 이 입에서 부정적인 말이 나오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다 1억 5천 다 벌을 수 있어요. 아셨죠? 그래서 최종의 목표는 1억이지만 여러분들 작은 목표는 오토판매사가 그걸 먼저 잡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더 빨리 더 성취감을 느끼면서 성공에 한 걸음 앞당겨 나갈 수 있어요. 저희 이제 가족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 뭐 60, 70명이 하는지 저도 세어보진 않았어요. 한참 오래돼서. 그런데 진짜 애터미에서 같이 하시는 분들은 다 같이 지금 성공하고 있습니다. 또 성공 못하고 간 분도 있어요. 우리 가족이라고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애터미 하다가 못하고 가신 분도 있어. 그럼 제 밑에는 저희 가족들만 다 성공했을까요? 아니요. 제 밑에 성공하신 분들 2억 이상의 연봉자가요, 제 가족보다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나 하면 된다고. 누구나 하면. 그런데 좋은 게 가족들이 저렇게 함께 성공하니까 같이 놀러 다닐 수 있고 같이 어디 가고 나면요, 무슨 걱정 안 해요? 돈 걱정 안 해. 서로 서로 내가 낼게. 다른 때는요, 눈치만 봤어. 애터미에서 돈 못 벌기 전에는요, 눈치만 봤어요. 혹시 언니가 살까? 이거 내가 내야 되나? 그런데 <laughs> 이렇게 성공하고 나니까 다들 아무런 부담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시간의 자유, 경제적인 거의 자유, 친구의 자유, 이게요, 애터미에서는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명히 잘 알아보시고, 선택은 누구 몫이다? 내 몫이에요. 아무리 제가 오늘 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애터미는 꼭 성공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했지만 그거 다 믿으시면 안 돼요. 본인들이 알아보시고 오늘 와서 들어보시고 나는 희망이 없고 아직 애터미가 나한테 희망이 안 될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다시 생각하시고 다음에 또 한번 와보시라고요. 그래서 생생하게 꿈꾸시고, 제가 그래서 애터미에서 이거 빼먹을 뻔했어요. 인생 시나리오 중에 제가 한 가지를 더 쓴 게 있었어요. 저는 차, 집 이제 지금은 다 만족하고 사는데, 저는 악기 하나 연주해가지고 제가 플룻 연주 저기 뭐지? 이렇게 무대에서 서고 싶었는데 그게 석세스 세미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laughs> 네. 저는요, 꿈도 못 꿨어요. 그냥 내 소망이었어. 아, 내가 한번 어느 무대에서든 한번 석세스 같은 데서 무대에 한번 서보고 싶다. 얼마나 멋져요. 그죠? 네, 저런 꿈을 꾸시라고. 가족과 함께 나누는 꿈도 좋지만 나를 위해서 한 가지는 뭔가를 여러분들이 꿈을 한번 더 꿔보시기 바래요. 그러면요, 이루어져요. 저 처음에 악보 볼 줄도 몰랐습니다. 배우면 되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꿈꿔서 저런 일을 이루어질 수 있게 가족들하고 함께하는 것도 좋지만 나만을 위한 그것도 한번 적어보시라고 저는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막 두서없이 왔다 갔다는 했지만요, 그래도 이게 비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너무 똑바로 잘하면 여러분들이 희망이 없어져.
나 같은 사람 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오늘 보니까 제가 어때요? 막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왔다 갔다 하죠? 그래도 여러분 4억 이상의 연봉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걱정이에요, 뭐 걱정. 네, 그러니까 <laughs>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모두가 성공해서 저하고 어디서 만날까요? 정상에서, 상한선에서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